생일 축하송을 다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. 하나, 둘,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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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저주하는 거예요, 저주.
<laughs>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중력이.
잠깐, 잠깐, 잠깐. 잠깐, 잠깐. 자, 여러분. 모두의 음악까지 진행을 하는 가감승제 방송인데 조금 이제 퀄리티 있게 가보겠습니다. 자, 준비.
아, 방금 저주하는 줄 알았어요.
자, 준비. <laughs> 자.
제가 비트 먼저 갈게요.
요 생일 축하요.
자, 랩 들어갈게요.
네.
중력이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. 중력이.
요 생일.
박중력 정금래.
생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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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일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해요. 당신의 잘 태어났어요.
생일
잘 태어났어요.
생일
잘 태어났어요.
생일
요.
생일.
레고.